안녕하세요, 티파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갖고 싶었던, 너무 갖고 싶었던 애거든요. 비욘세예요. 색깔 너무 예쁘죠? 어, 너무 예뻐요. 근데 제가 여기서 살려고 하긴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서 살려고 했을 때 좀 비쌌어요. 그랬는데 한국의 방송에서 이걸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다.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한동안 다육이를 좀 참아야지 했다가 바로 질렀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블루텅. 흔하게 보이지 않는 아이인데 어, 색깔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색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잎장도 너무 두껍고 통통하고 색깔이 지금은 약간 제가 영상에서 보던 것보다는 좀 덜한데 정말 예뻐 보였어요. 너무 오랫동안 지금 뿌리도 없이 굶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얘가 자리 잡으면 색깔 진짜 예뻐질 겁니다. 너무 예쁘죠? 어, 얘 세상에 어쩌면 근데요, 다육이는 예쁜 게 끝이 없습니까? 아, 여, 얘가 좀 잎이 반만 마르는 애인가 봐요. 그러니까 여기만, 여기까지 마른 걸 이렇게 잘랐던 것 같거든요. 여기도 지금 잎이 반만 말랐네요. 아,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음, 오늘은 어떤 화분이냐면 거품분입니다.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다육이가 방울방울 채널에서 이걸 팔거든요. 사이즈 대비해서 진짜 용도가 되게 어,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모양도 되게 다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모양도 되게 가지각색이고, 그리고 쓸모가 되게 많은 화분, 그런 화분입니다, 얘가. 그래서 오늘은 여기다 써주, 해줄 건데요. 얘가 이렇게 누워있어요. <laughs> 원래 수영이 이랬나 봐요. 근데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니에요. 자를까요? 어차피 뿌리는 없고. 한쪽이 약간 좋지 않아서 제가 마저 잘랐습니다. 더. 그 다음에 얘는 비욘세. 비욘세만큼 화려하죠? 너무 예뻐서 제가 얘를 두 개 샀거든요. <laughs> 너무 갖고 싶었던 애라서. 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비욘세도. 색깔 진짜 화려하고요. 화려한 핑크. 은은 따위, 은은한 거 이런 거 아닙니다. 완전 화려한. 아, 보이시죠? 가운데 색깔. 아, 너무 예뻐요. 그리고 돌기도 있어요. 얘가 매력, 매력 가운데 하나가 돌기. 색깔도 너무너무 화려하고 예쁜데 돌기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너무 예뻐요. 제가 오늘 이 아이들을 집을 찾아주려고 합니다.
이 화분은 어떤 걸 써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 뭐 앞뒤 생각할 거 없고요. 작은 돌만 넣으니까 가루가 밑으로 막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큰 돌하고 작은 돌하고 섞어서 해주려고 합니다. 얘도 꽂아 심으면 되기 때문에 쑥쑥이를 해줍니다. 쑥쑥 들어가죠. 정말 쑥쑥이라니까요. 음, 먼저 비욘세를 해주겠습니다. 오, 들어가기가 이게 아닌가 봐요. 안 들어갈 것 같아요. 너무 퉁퉁해가지고. 그래서 얘를 원하는 깊이만큼 심고 나서 아, 귀여워요. 완전, 완전 귀엽습니다. 이게 더 쉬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막 갖고 싶었던 다육이 기다렸다가 사신 적 있나요? 저는 다육이를 잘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막 갖고 싶다 막 이랬던 애들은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볼 때 어, 너무 예쁘다 막 이랬다가 저는 이제 미국의 온라인 사이트에서 이 비욘세를 처음에 먼저 봤어요. 그랬는데 생각보다 너무 <laughs> 비싼 거예요. 그래서 아, 예쁘긴 예쁜데 음, 그 가격을 주고 내가 사고 싶진 않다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나중에 그 곰돌이 방송에서 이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너무 예뻐가지고 두 개 샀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제 사고 난 다음에 또 다른 온라인 사이트에 가니까 또 저렴하게 파는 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이트에 따라서 금액이 다 틀리고 약간씩. 그런데 제가 다 검색을 하지 못했지만 미국에서도 얘를 살 수 있는 거는 있, 있습니다.
어, 예뻐요. 너무 예뻐요. 근데 얘가 목대가 올라오는 아이인가 봐요. 목대가 올라와도 예쁠 것 같아요. 이, 이 핑크 색의 돌기 있으면 되게 매력 있을 것 같아요. 궁디팡팡, 궁디팡팡. 그리고 이름을 누가 붙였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비욘세 같아요. 화려하고, 화려하고 연예인 같고 로제트가, 그죠? 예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블루텅. 근데 웃긴 게요, 얘는 전혀 블루가 아니거든요. 근데 왜 이름이 블루텅일까요? 판매하실 때부터 제가 궁금했어요. 제가 왜 블루통이지? 블루텅이지? 핑크텅이 아니고? 흙을 조금 더 먹여야 되겠습니다. 왜냐면 얘가 지금 목대가 아까 제가 잘랐잖아요. 그래서 흙이 너무 묻혀 있, 너무 적, 적게 묻혀 있어서 그러면 자리 잡기가 더 힘들 것 같아요. 블루텅. 아, 제가 지금 여기가 지금 자꾸 손으로 만지고 그래서 자국이 나서 그런데 약간 분이 얇게 앉았을 때 색깔이 진짜 이렇게 생겼거든요. 진짜 예뻐요. 아, 그러니까 이쁜 하기가 끝이 없다니까요. 저는 블루텅을 이 방송에서 처음 봤어요. <laughs> 모르는 게 당연하긴 한데 예쁜 애가 너무 많으니까 어떤 때는 아, 끝이 없다는 생각이. 그리고 에오니엄을 제가 지난주에 심었어요. 그랬, 그랬는데 이제 아침마다, 지금 봄인데 아침마다 이제 걔네들 보면 오, 며칠 사이에 달라요. 이제 그 댓글에서 막 물 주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바로 물 줬거든요. 전면시키고 그랬더니 에오니엄이 어, 위에가 벌써 단단해지고 막 이래요. 너무 신기해요.
조금 있다가 애들 더 자리 잡으면 다 꼬집기 할 거예요. 꼬집기를 어떤 걸 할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laughs> 볼 때마다 어떤 걸 꼬집어 줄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블루텅, 블루텅, 아, 핑크텅인데 모양이, 아, 로제트가 앞뒤가 있긴 하네요. 모양은 로제트 너무 예쁘고, 로제트 예쁘죠. 통통하니, 그죠? 그리고 여기가 반딱반딱합니다. 아, 튼튼하게 잘 자라야 되는데 제가 정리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거품분의 비욘세랑 블루텅입니다. 비욘세 돌기가 지금 잘 안 보이는데요. 자리 잡으면 나올 겁니다. 그리고 블루텅. 목대가 있는 아이들이라서 제가 어, 롱분, 거품분에다 심어줬습니다. 어, 너무 예쁩니다. <laughs> 저 혼자 예쁜 걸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좋은 소식 많이 듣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